예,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장 조용준입니다. 오늘 뭐 이런 자리에 <laughs> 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계속 지금 박 대표님도 좋은 말씀 해주셨고 계속 김 박사님부터 우리 제로금리 시대의 그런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쭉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저희들 나름대로 지금과 같은 제로금리 시대에 어떤 자산 배분 전략을 하는 게 좋겠느냐 이런 말씀 드릴 생각이고요. 조금 앞에 내용이 겹치는 부분들은 최소화시키고 제가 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 중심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로금리 시대 자산 배분 전략의 제로금리 시대라는 이야기는 사실 오늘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앞에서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생략을 하고요. 다만 이제 이미 6개 나라가 기준금리가 마이너스다. 이렇게 된 지가 또 오래됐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안전자산만 가지고 갈 수 있겠느냐 이런 상황이 좀 있고요. 또 지금 현실적으로 기관 투자가분들을 만나보면 사실은 올해 채권 금리가 많이 떨어지면서 채권으로 수익도 많이 나셨고 채권 비중이 높아졌죠. 근데 문제는 앞으로 1, 2년 동안 채권이 금리가 물론 단기적으로 좀 올랐지만 다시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롱텀하게 보면 채권 금리가 뭐 제로에서 떨어질 것보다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지고 뭐 흔히 요즘 얘기하는 뭐 백신 나오고 치료제 나오고 정상화된다 그러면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제로 금리에서 안전자산 위주로 자산 배분하는 그게 맞는 거냐 뭐 약간 이런 question도 있고요. 도입이라서 약간 문제 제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까 역시나 얘기됐던 이야기들인데 이 각국에서 너무나 많은 돈을 풀고 국가 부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사실 정부들의 부담 때문에도 이 금리를 올리기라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얘기고, 우리나라도 그런 과정으로 가고 있다 이런 이제 도입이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첫 번째 저희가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 첫 번째 이슈는 제로금리에 가장 일찍 들어가 있고 가장 오랫동안 들어가 있는 일본의 국민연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로금리를 일본의 국민연금은 어떻게 견디고 있을까? 우리나라 국민연금을 생각할 때 이런 고민을 현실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금융회사에 있기 때문에 좀 해봤는데 의외로 일본 국민연금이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잠깐 같이 보겠습니다.
일본의 국채 수익률은 10년물이 올 들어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어요. 마이너스로. 그래서 채권만 갖고 있다 그러면 더 이상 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일본 국민연금이 바뀐 거죠. 그랬는데 일본 국민연금의 수익률은 지난 10년간 약 평균 5% 정도, 제로금리인 나라, 1%도 금리가 안 되는 나라에서 지난 10년 연평균 수익률이 5%가 나왔습니다. 5%. 일본 국민연금에서 굉장히 <laughs> 놀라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자산 배분을 어떻게 운용을 했는가 굉장히 궁금해서 좀 이제 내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이제 GPIF 일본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결국은 가장 큰 변화는 자산 배분의 변화죠. 일본이 제로금리로 된 이후로 특히 이제 일본 채권을 일본 국채가 75% 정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30%가 안 됩니다. 일본 국채 자체는. 그리고 주식 비중을 50% 이상으로 올렸습니다. 2009년 이전에는 주식 비중이 23%였고요. 지금 현재는 절반 이상이, 그러니까 일본 국민연금이 있으면 절반 이상이 주식으로 운용을 하고 있더라 라는, 이제 가장 큰 것은 뭐 2013년 이후에 아베노믹스가 이제 가장 결정적인 자산 배분의 변화였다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주식 비중의 증가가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해외 자산 비중의 증가. 이 두 가지가 일본 국민연금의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본 국민연금 자산 중에서 해외 비중을 보면 역시 20% 미만에서 거의 50%에 육박하고 있더라. 그래서 해외를 뭐 대폭적으로 늘렸다는 부분이 있고요. 반대로 이제 국내 채권은, 국내 부분은 크게 또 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13년에 결정적으로 이제 큰 그 방향 전환을 채권에서 주식으로 전환했고요. 2016년이 되면 채권과 주식 비중이 교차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식이 이제 월등히 많아지는 그런 상황으로 좀 됐고요. 최근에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건 주가가 좀 빠져서 그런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우리 국민의 그런 미래를 담보한 연금에서 위험자산인 주식을 투자하는 게 상당히 위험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실은 아까 우리 박종욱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자산 배분만큼 장기적인 자산 관리에서 중요한 게 없다. 무슨 얘기냐면은 장기적인 자산 배분, 이제 strategic allocation이라고 장기적인 자산 배분을 해놓으면요. 예를 들면 주식을 30%를 가져간다고 자산 배분을 했다고 치면 이제 거기서 요번 코로나 사태처럼 주가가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2000에서 1300으로, 1400으로 떨어지면 30%였던 주식 비중이 25%, 20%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산 배분 때문에 할 수 없이 주식을 사야 되는 거죠. 30%를 다시 채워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비중을 더 늘리게 되고, 주가가 그러면 1300, 1400에서 주식을 파는 게 아니고 주식을 더 이제 사게 되는 거죠. 주식을 더 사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오히려 이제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또 이제 수익이 나고, 또 반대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자산 배분에서 주식이 너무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줄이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길게 보면 자산 배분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주식의 자산 배분을 늘렸고 해외의 자산 배분을 늘렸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국내 주식을 12에서 24로 2배 늘렸고 해외 주식도 25% 늘렸고 국내 채권을 68%에서 25%로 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수익률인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10년 동안 그러면 자산별 수익률은 어땠냐? 해외 주식 수익률이 10년 연평균으로, 1년 평균으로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연금의 수익률도 보면 해외 주식이 9.9% 1년에, 그래서 약 10% 정도의 수익률을 냈고요. 국내 주식은 7.5% 정도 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면 주식이 채권보다 월등히 수익률이 좋았고 또 해외가 국내보다 좋았다, 이런 결과를 지난 10년간 연평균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채권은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국내 채권 수익률이 1.85%, 해외 채권이 3.5%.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채권 안에서는 해외 채권의 수익률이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헤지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해외 채권 또 해외 주식이 수익은 좋았습니다만 변동성은 좀 컸다, 이런 이제 분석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일본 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말씀드렸고요. 사실 일본 연금은 이제 저희들이 일본이 제로금리로 가장 처음 들어갔고 대표적인 그런 제로금리 나라, 또 많은 나라들이 일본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좀 말씀을 먼저 드린 거고요. 사실은 일본 연금보다는 뭐 가장 운용을 잘한다고 하는 연금사들은 미국의 캘퍼스, 또 캐나다 연금 이런 데들은 10% 정도 연평균 수익률을 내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예금 금리가 뭐 1%, 2%인 1%도 안 되는 또 이런 사회에 살고 있는데, 우리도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는 연금이 1년에 10%씩 지난 10년간 평균이 10%씩 매년 내준다고 하면 얼마나 이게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근데 캘퍼스나 캐나다 연기금이 재밌는 거는 포트폴리오가 아주 비슷합니다. 서로 뭐 이렇게 협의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비슷하고요.
그래서 주식 비중이 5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지하고 있고, 일단 캘퍼스 먼저 말씀 올려보면 50% 이상 유지하고 있고, 채권이 2010년 대비 2019년에 뭐 소폭 늘었고요. 대체도 조금 늘었고, 그러나 채권이 두 연기금 다 30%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대체 투자도 10% 정도, 그리고 PE나 뭐 인프라 이런 쪽이 또 역시 10% 정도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제 원래 두 연기금이 다 주식 비중이 50% 정도 유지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난 10년간 캘퍼스는 연평균 수익률이 9.6% 정도를 유지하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캐나다 연기금인데 캐나다 연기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캐나다 연기금도 2010년에는 주식 비중이 43%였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52%, 그래서 50%대 정도를 유지하고 있더라 볼 수 있고, 채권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캐나다 연기금은 41%가 채권이었는데 주식과 채권이 비슷했는데 주식 위주로 많이 재편을 2010년대 했고요. 채권이 30% 정도, 역시 부동산 10%, 인프라 10%, 뭐 이 정도, 그러니까 50, 30, 10, 10 이 정도로 이렇게 두 연기금이 운용을 하고 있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 2010년대 연평균 수익률은 10% 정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자산 배분이 맞다 틀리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이렇게 이 연기금들이 이렇게 운용을 하고 있더라, 이런 말씀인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또 나름 리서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로금리 시대 이후에 지난 10년간 각 자산들의 수익률은 어떻게 변해왔는지 이 이야기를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로금리가 된 리만 사태 이후에 2009년부터 한 3년 정도, 3년, 4년 정도의 기간이 있고요. 또 그 이후에 또 10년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요. 저희들 2010년 이후로 한번 단기적인 저희들 이제 지금 이 COVID 19 이후의 기간 예측 때문에 리만 사태 이후 3년 정도를 잠깐 보면 결국은 이제 다시 달러 약세가 되면서 뭐 위험 자산이, 왜냐하면 이제 그 전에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등을 하고 있는 구간이 한 2, 3년 지속되더라, 이런 이제 과거 사례는 그랬고요. 지금도 그런 과정에 있는 것 아닌가, 저는 저희들 감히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08년 리만 사태 이후에 제로 금리와 유동성을 많이 풀었을 당시에 2009년에서 2012년 사이 수익률을 보면 뭐 코스피도 수익률이 좋았고 뭐 주식 수익률 좋았고요. 역시 금 수익률이 또 좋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회사채나 국채 수익률도 사실은 뭐 나쁘진 않았죠. 워낙 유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지난 10년간을 되돌이켜 보면 뭐 지금 많은 이제 갑론을박이 있고 기술주가 이제 뭐 버블이다 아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많고, 뭐 저는 4차 산업혁명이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조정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너무 좀 과하게 오른 측면이 있고요. 근데 이제 재미있는 부분은 이거죠. 이렇게 과하게 올랐죠. 넷플릭스는 39배, 390, 뭐 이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39배, 12배, 10배, 5배, 10년 동안 사실 이렇게 10배씩, 2배도 아니고 10배씩 오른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지나치다, 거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한편으로 보면 옆에를 좀 보시면 요거는 10년 연평균 순이익 증가율이거든요. 순이익 증가율 보시면 이제 저희들이 아마존하고 애플이 가장 큰 업체니까 이 두 업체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아마존이 10년 동안 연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지난 10년간 1년에 29%예요. 1년에 29%. 1년에 29%라고 하면 아마 복리를 다들 아실 텐데 복리의 마술이라는 게 27%입니다. 27%가 10년이 되면 10배가 돼요. 이 굉장히 일반 숫자로는 와닿지 않지만 저희들처럼 이제 그냥 계산을 하는 직업을 갖고 있으면 복리의 마술이 이제 그런 건데 1.27 곱하기 1.27 이걸 10번 하면 그게 10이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마존의 이익 증가도 10배가 됐다는 얘기죠. 10배가 넘었다는 얘기죠. 29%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존이 12배 오른 것이 옛날에도 저 PER이었고 지금도 그 같은 PER을 갖고 있다는 얘기. 그만큼 주가 오른 만큼 이익이 그만큼 안 받쳐줬으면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돼야 되나 이럴 수 있는데, 저희들이 볼 때는 아마존이 연평균 29% 수익이 증가했기 때문에 주가가 12배 오른 것은 어떻게 보면 해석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애플이 20% 오른, 연평균 20% 이 수익을 내는데 10년 동안요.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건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사적인 이야기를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저희 투자 시장에서 워렌 버핏을 제가 뭐 그냥 제 마음이죠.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laughs> 있는데, 워렌 버핏이 지금 애플을 3대 주주로 이제 많이 사셨죠. 많이 샀고 지금 물론 버핏이 2016년에 산 이후에도 벌써 4배가 올랐어요. 거의 3배가 올랐습니다. 3배가 올랐는데 뭐 지금은 이제 좀 속도가 과한 측면이 있죠. 한 5년 동안 3배 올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이익도 그렇게 증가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지금은 이게 그냥 실적은 없는, value는 없는 그냥 신기루 영역은 전혀 아니고 value와 또 향후 성장성을 좀 같이 평가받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감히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뭐 FAANG으로 보면 지금 미국 시총의 뭐 어마어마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우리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너무나 과하게 오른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 S&P 500도 사실은 많이 올랐고요. 뭐 전체적으로 <laughs> 비교해 보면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우리 코스피가 참 그동안 너무 많이 못 올랐던 측면이 있습니다. 미국 시장과 비교해 보면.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자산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저는 4차 산업 자산 배분하면서 저희들 좀 새로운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4차 산업 리츠라는 거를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지금 100년 만에 일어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생각할 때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 이 좀 가장 먼저 좋아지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인프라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산업혁명 인프라. 그래서 여기에 해놓은 건 뭐냐면 미국 산업 100년 전에 산업혁명 당시에 출범한 다우존스 지수죠. 1890년대 처음 생겼는데 그때 11개 종목으로 다우존스 지수가 생겼다 그래요. 이렇게요. 근데 11개 중에 9개 회사가 철도 회사였습니다. 철도 회사. 그래서 철도라는 인프라를 가지고 미국의 산업혁명이 성장을 한 거죠. 그것이 석유를 날르든 철광석을 날르든 무엇을 날르든 간에 동부에서 서부로 다 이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뭐 시간이 아주 없진 않아서 잠깐 그냥 여담 한마디 하면은 퍼시픽 철도회사, 이 철도회사가 이제 그 중에 처음 다우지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저 회사를 만든 분이 이제 스탠포드죠. 스탠포드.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하신 분인데 저분이 서부 지금 실리콘밸리에 스탠포드 있는 자리에 사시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이 하버드에 가서 동부의 하버드에 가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장학재단을 만들겠다 그랬더니 서부 사람 촌스럽게 옷 입고 와서 이제 얘기하고 그러니까 절로 가라 절로 가라 그래서 이제 기분 나빠서 와이프하고 둘이 돌아와서 학교 세웠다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제 그만큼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이 인프라가 굉장히 안전하게 산업혁명 초기에 돈을 벌 수 있다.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제가 이제 자산 배분의 중요한 얘기는 위험이 적다는 거죠. 중립형 사업자. 중립형 사업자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면 철도 회사가 그 철도를 깔으면 그냥 이 당시 산업혁명의 사업자들, 원유를 시추하는 사업자들은 원유가 안 나오면 망하는 거죠. 많은 사업자들이 있고 또 어떤 사업자들은 뭘 할 때 좋은 자동차를 못 만들면 망하는 건데 철도는 어쨌든 누가 이용하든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산업혁명의 성장률만큼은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예를 들면 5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나라가 이제 국토가 좀 적고 경제력이 있기 때문에 뭐 통신 사업자가 직접 다 하고 또 여러 가지 주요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같은 거 다 운영하고 있고 통신 인프라도 통신 사업자들이 하고 뭐 다 하고 있습니다만 미국이나 많은 전 세계 지역들이 이 4차 산업의 인프라들을 인프라 리츠들이 이 사업을 영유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통신 인프라 타워 같은 경우는 5G 통신 인프라 타워 같은 경우는 통신 사업자가 1, 2, 3, 4 사업자가 있는데 어떤 사업자가 더 성공을 하든 상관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네 타워에다가 1, 2, 3, 4 사업자 이 통신 장비 다 꽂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인프라 타워를 리츠를 운영한다든지 이제 아메리칸 타워라는 데는 그 세계에서 제일 큰 5G 통신 인프라 타워 업체, 타워 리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데도 예를 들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언택이 되면서 데이터 센터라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많이들 하고 우리나라도 데이터 센터 업체들이 나오고 있지만 뭐라고 할까요? 이 에퀴닉스는 세계 최대의 그런 이제 데이터 센터 인프라 리츠 업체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중립형 사업자로 리스크가 좀 적고 비교적 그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뭐 그런 데이터 센터, 또 물류, 지금 언택 시대에 또 물류센터, 또 바이오 클러스터 이런 예를 들면 4차 산업 리츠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이건 할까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잘 균형 있게 잘 안 들려갖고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여기다 대고 이렇게 잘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더 좀 보면서 얘기하기 편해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면 이제 사이먼 프로퍼티라는 것은 미국에서 세계에서 제일 큰 일반 리츠 회사고요. 이 에퀴닉스는 뭐 아실 겁니다. 근데 에퀴닉스는 우리 아까 얘기한 데이터 센터 1등 리츠인데요. 뭐 압도적으로 이제 누적 수익률이 좋죠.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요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마이크로소프트 CEO께서 얘기했지만 2년 동안 진행될 산업혁명이 2달에 다 됐다 이런 얘기를. 근데 그게 2달 되고 안 되는 게 아니고 가속도가 붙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바뀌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런 리츠들이 지금 좀 성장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저희도 상품을 내서 저희 상품 홍보하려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이런 저희들도 이런 데이터 센터, 5G 통신 인프라, 또 물류센터, 바이오 클러스터, 뭐 헬스케어 이런 쪽에 이제 세계 1등 리츠들, 4차 산업 리츠들 모아서 4차 산업 리츠 펀드를 출시도 했고요. 저희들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샤프 값이죠. 샤프 값. 그래서 굉장히 안정돼 있는 변동성이 굉장히 약한 중립형 사업자로서 굉장히 안정돼 있는 비교적 중위험의 안정적인 10% 정도 이상의 수익률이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샤프 값을 보면 일반 부동산에 비해서 거의 10년치도 거의 50bp 이상, 거의 50bp, 뭐 최근 5년치는 거의 2배 이상 샤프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성장률은 상대적으로 좋고 또 변동성은 좀 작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좀 빨리 했는데 자산 배분 전략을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좀 저희들 생각을 외람되게 말씀드려보면 제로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안전자산만으로 중심으로 자산 배분을 하는 것도 이제 맞겠으나 적절하게 자산 배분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지금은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큰 성장의 그런 과정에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쪽으로 4차 산업의 우량 자산 쪽은 좀 장기적으로 비중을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는 게 이제 감히 외람되지만 제 생각이고요. 조금 단기적인 이야기도 좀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볼 때는 일단 통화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까 이제 리만 사태 이후로 2009년에서 한 3년간도 보여드렸지만 저희들이 한 1년, 앞으로 향후 1년 정도 놓고 본다 그러면 달러보다는 위안화나 원화 정도로 이제 를 좀 중심으로 아무래도 비중을 이쪽을 뭐 하나만 선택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어느 비중을 가져갈 거냐 한다면 이쪽 비중을 좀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채권은 회사채 위주로 좀 보는 게 좋겠다. 뭐 국채는 당연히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이제 크레딧에서 이 기회가 있을 수 있죠. 주식은 저희들 생각에는 뭐 이거는 뭐 서로 이렇게 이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들은 미국 시장도 아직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한국 시장은 당연히 기회가 있다고 저희들은 외람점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생각할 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언택 주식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카카오, 네이버, 무슨 LG화학 이런 데를 보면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또 예를 들면 제가 <laughs> 속한 하나금융지주, 뭐 은행주들, 무슨 최근에 좀 오르고 있는 현대차, 뭐 이런 데, 뭐 아니면 뭐 포스코, 제가 요즘에 이제 저 하는 게 뭐 직업 리서치다 보니까 주식을 많이 분석을 해서 추천을 하는데, 이 갖고 있는 순현금 있죠. 갖고 있는 순현금이 대비 시총이 적은 기업, 그러니까 자산이 아니고 그냥 오늘 당장 인출할 수 있는 현금이 이 시총보다 많은 기업이 한 10개 이상 있더라고요, 시장에. 그래서 소외되어 있는 건 철저히 소외되어 있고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기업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 이제 충분히 자기 스타일 또는 이제 뭐 하여튼 운용 스타일에 따라서 뭐 그렇게도 기회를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글로벌한 유동성이나 상황들을 볼 때는 아직은 주식시장에 저희들은 내년까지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체 투자 쪽을 본다 그러면 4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츠가 상대적으로 중위험이고 또 배당형 상품이기 때문에 장기 자산 배분하기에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4차 산업과 관련된 인프라 리츠들은 상당히 좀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년 하반기 이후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는 코로나가 좀 정상화된 이후죠. 백신 나오고 치료제 나오고 뭐 정상화된 이후로 산업용 리츠, 일반 또 오피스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원자재나 이쪽에서는 이제 금. 그래서 저희들이 뭐 이런 우량 성장주, 우량 회사채, 금, 4차 산업 리츠 이런 것들 중심의 그런 단기적으로는 자산 배분을 이야기를 말씀 올리고요. 전체적으로는 좀 장기적인 자산 배분은 조금 균형되게 가져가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